혹시라도 이제 금요일 날에 오실 분들은 저한테 따로 연락을 주시면은 같이 뭐 이야기도 하고, 네, 제가 또 소정의 선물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곤충 키우는 남자 미키입니다. 오늘은 제가 곤충 영상을 따로 제작하기보다는 홍보를 하는 시간을 잠깐 가져볼 건데요. 작년에는 블로그를 통해서만 홍보를 했었는데 올해는 이제 유튜브 영상으로 이렇게 홍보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십이월 사일과 오일, 그러니까 다음 주 금요일과 토요일에 제십칠 회 고타야 곤충 전시회가 열리게 되는데요. 제가 준비한 건 아니고 저희 학과 후배들이 준비한 행사입니다. 장소는 안동 민속박물관에서 진행을 한다고 하는데요. 무료 입장이니까 큰 부담 없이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코로나십구가 상당히 유행하고 있는 만큼 마스크는 꼭 착용하고 오시기 바라고요. 올바른 방역 수칙에 의거해서 전시회를 운영할 계획이니 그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고타야 전시회 주제는 생물 자원으로서의 곤충인데요. 자원곤충에 대한 부분들이 많이 궁금하다면은 꽤나 흥미롭게 보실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번에 꿈도미에서도 이 고타야 전시회를 약간 협조라고 해야 되나요? 약간의 협찬을 했는데요. 대형 애완곤충들을 이제 전시하기로 했습니다. 시간이 되신다면은 뭐 금요일이나 토요일날 해서 한번 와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아마 금요일날 오후쯤에 잠깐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에 저도 이제 토요일 날에는 일정이 따로 있기 때문에 어 어쩔 수 없이 금요일에만 참석을 하게 되는데요. 혹시라도 이제 금요일 날에 오실 분들은 저한테 따로 연락을 주시면은 같이 뭐 이야기도 하고, 네, 제가 또 소정의 선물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곤충 표본들을 일단 많은 전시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다양한 체험 부스, 그 다음에 이제 인생샷을 찍을 수 있을 만한 뭐 그런 사진 촬영 부스가 있다고 합니다. 혹시라도 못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가능하다면 한번 영상으로 담아 보도록 할게요. 아무래도 학과에서 진행을 하다 보니까 뭐 엄청 대규모는 아니긴 합니다만 그냥 진짜 시간 날 때 한번 음, 올만한 그런 느낌이랄까요? 여튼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아마 안에서 통제가 될 거예요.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많은 불편함이 있다는 점 여러분도 너그러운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시간은 열한 시부터 네 시까지만 운영을 한다고 하니까요. 그 전이나 그 후에 오시면은 관람을 하지 못한다는 점 꼭 염두에 두시고 알맞은 시간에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간단하게 홍보를 해봤습니다. 뭐 한 번 더 강조를 합니다만 혹시라도 오신다고 하시면은 저한테 따로 연락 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소정의 선물을 안고 전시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혹시라도 궁금한 점 있으시면 아래 댓글을 통해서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많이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꿈바.